헐, 대박. 박 경장님, 이거 싱크홀 맞죠? 거의 기네스감인데요.
기네스는 무슨... 왜 밀어?
에? 에?
너 밀었잖아. 좀 솔직하게 말해 좀.
제가 왜 박 경장님을 밀어요?
아씨, 끝이 안 보이네. 아, 이거 전부 이사장님 땅인데 똥값 되게 생겼네.
이사장님이요?
넌 몰라도 돼 임마. 아, 차에 충전해놨나 보네. 아, 좀 새끼야 그만 지가.
어?
넌 저 사람들 못 들어오게 폴리스 라인 쫙 쳐라.
예? 저 혼자서요?
까라면 까자. 어?
예.
누구세요?
이 사장님, 저 박순일입니다. 예, 문제가 생겼어요. 그 요양원 지으시려는 곳에 구멍이 하나 생겼어요.
구멍이요? 무슨 구멍이요?
그게 구멍이 좀 큽니다.
아니 지금 무슨 말씀하십니까? 갑자기 산에 무슨 구멍이 생겼다는 거예요?
그게 아무래도 싱크홀 같습니다.
싱크홀? 아니 지금 그 땅에 걸린 돈이 얼마인 줄 아세요? 몇 톤을 때려붙은 사람들 불러모아서 오늘 안에 다 메꿔요. 당신 모가지 안 날아가려면 똑바로 처리하세요.
네, 이사장님, 제가 확실하게 처리하겠습니다. 아, 미치겠네. 저 큰 구멍을 언제 다 메꾸라고.
형제님,
아이씨 깜짝이야. 아씨 놀랬잖아.
새하늘님은 형제님을 사랑하십니다.
아저씨, 나 지금 바쁘니까 절로 좀 가줄래요? 어?
새하늘님의 계시가 곧 시작될 겁니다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.
아, 이 뭐라는 거야, 이 사이비 새끼가 재수없게. 씨. 아. 야, 한동림! 야야야야야야. 아, 한참 기다렸네, 씨. 얘기 좀 하지. 사업 얘기 아니야. 그냥 좀 인간적인 관점에서 얘기 좀 하자고. 너 재밌는 영상 찍었더라?
야, 어딜 보냐고.
이거 니네 할머니가 보면 안 되는데. 그치?
나한테 원하는 게 뭔데?
까칠하게 구네. 오빠가 너한테 재밌는 거 구경시켜주려 그러지. 일단 타. 나는 이 학교 오면 퇴학당할 때 생각나가지고 기분 참 못 갔네, 씨. 가자. 빨리 와.
아니, 오빠.
아우.
오빠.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?
니네 싱크홀이라고 아냐?
아, 그 땅에 빵꾸 난 거 그거.
야, 빵꾸가 뭐야? 너 머리에 씨.
빵꾸가 빵꾸지. 네가 뭐라?
아이씨, 무식한 것도. 그게 재밌냐? 어?
아, 근데 그게 왜요?
그게 여기 생겼거든.
와, 미친 대박! 진짜.
아니, 아, 뭐야? 지금 뭐 땅에 빵꾸 난 것 때문에 여기 온 거예요?
왜? 싫어? 아, 그럼 알바 가서 닭이라도 튀기든가.
에이, 아, 오빠 갑자기 왜 그래? 나 닭 싫어하는 거 알잖아. 야, 재밌냐? 너 꼬라봐, 씨.
동림아.
왜 이래?
아니, 얘네들 건 다 새삥이잖아. 좀 쓸게.
오호, 개 깊다.
아니, 뭐야 이게 아무것도 없는데.
시시하네.
야, 근데 이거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?
응? 야, 이거 왜 이래? 아이씨. 야, 똑바로 안 해?
왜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아니, 화면이 안 나오잖아, 새끼야.
나 줄만 잡고 있는데. 왜 이래 이거? 누가 잡아당긴 것 같은데.
아이씨. 야, 힘 줘봐. 땡겨. 아이씨. 아이씨. 이거 왜 이래, 이거.
방금 뭐고? 진짜 누가 땡긴 것 같은데.
씨, 땡기긴 누가 땡겨, 씨. 너 진짜 뭐 안에 괴물이라도 있는 거 같냐? 하여튼 새끼 겁은 많아가지고, 씨. 아.
아이고, 미안해서 어떡하지? 소녀가장인데.
오빠가 뭐가 미안해. 얘 핸드폰이 잘못했구만. 왜 떨어지고 지랄이야, 이씨. 야, 네가 가서 주워.
가지마, 가지마. 너 지금 빨리 쌩까냐?
따라와.
하라고. 주라고.
나
주라고. 네가 주라고.
따라와.
이거다!
너 괜찮아?
아,
이게 진짜 죽으려고 환장했다. 이씨.
야, 왜 똑바로 안 잡아?
아이씨, 조그만 게 힘이 더럽게 세네.
네가 어디 하나 부러져봐야 정신을 차리지?
야, 너 죽을래?
미쳤어? 미쳤냐고.
어디 보냐?
뭐야 이거? 뭐야? 야, 너 괜찮아? 아니, 왜 그래?
죽여버릴 거야. 다 죽여버릴 거야! 만져! 너라는 까는 거 있잖아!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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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버릴 거야.
엄마, 가지 마. 엄마.
진짜.
죄송합니다, 이사장님. 네. 네. 빨리 해결하겠습니다. 네.
야! 빨리 빨리 좀 해!
영감쟁이한테 쪽도 못 쓰면서 와 우리한테 성질이고.
뭐?
와, 내 틀린 말했나? 한 붙어볼까 이 새끼야.
그래, 한번 붙어볼까? 야! 야! 잠깐, 잠깐, 잠깐! 이거 나와! 나와!
아, 이 새끼가 또 뺑기치네.
나와! 뭐야 저거? 저거 뭐야?
이건 또 뭐고?
어?
이 불난 거야 이거?
사람이야?
어?
뭐야?
이 뭐고 이게? 어? 이 뭐고 이게?
뭐야?
이 뭐고 이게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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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왜? 뭐야? 뭐야?
뭐야? 아이씨, 밖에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? 오늘 저기 저녁 약속 있는데.
아, 또 술이에요? 나는 선배 시신 부검하기 싫어요.
야, 누가 누굴 부검해, 어? 가는데 순서 없어. 너 오늘 핸드폰도 안 된다 이거. 너 인터폰 좀 연락해봐.
예. 예, 여기 부검실인데요. 밖에 무슨 일 났어요?